예전에는 사실 있었어요. 출판 만화가 항상 부흥하고 잡지 만화가 부흥하고 이럴 때는 정말 예전 만화가 선생님들 작품들 사실은 원화라고 딱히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디지털 작업을 하지 않고 정말 실제 종이에 펜으로 원고를 하시기 때문에 그 한 장 한 장이 다 원화였죠. 그리고 그것이 정말 굉장히 가치가 있었는데 물론 지금도 있고, 근데 이제 출판 만화가 점점 규모가 축소되고 웹툰이 거의 대부분의 이제 만화 시장을 이제 점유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웹툰의 작업 방식이 거의 디지털 방식으로 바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원화라는 개념이 없어지는 거죠. 그냥 데이터 파일로만 남아있기 때문에. 제 세대라고 하기도 웃긴데, 제 나이 때, 저 정도 지금 저랑 비슷한 나이 때 활동하고 있는 작가분들은 웹툰, 분명히 지금 웹툰을 그리고 있지만 성장하면서 만화가를 꿈꾸고 만화를 공부하고 만화가 돼야겠다, 많은 만화를 보고 만화가가 돼야겠다라고 했던 거는 다 잡지 만화를 보고 했던 시기거든요. 시절 그 세대거든요. 제가 딱 분명히 중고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많은 만화를 보면서 아, 만화가 되고 싶다, 이런 거 하면 재밌겠다 라고 커와서 만화라는 개념은 정말 출판 만화, 종이에 직접 그리고 그거였는데, 이제 직접 지금 하는 일은 그냥 100% 컴퓨터로 그리는 웹툰이 됐으니 그때 향수가 남아있는 거죠. 그리고 그 가치, 원화의 가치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지금 이제 지금부터 처음 만화를 접하는 걸 이제 웹툰으로 접하는 세대들은 더 모르겠죠. <laughs> 네.
그렇죠.